어, 통과! 레오도 출발! 레오 출발! 무서워?
머리 위에서 물 떨어지는 걸 무서워해요.
아, 그렇구나. 돌을 왜 모아? 곤충 잡는데?
보통은 잡으려면 돌이랑 나무가 필요해.
진짜로. 레오 진짜로 애기였을 땐 거야.
어.
그래서 빨리 했는데
언제? 몰라, 전혀 못 들었는데, 엄마.
엄마랑 귀가 짜. 엄마, 머리가 너무 길어서 엄마 귀가 안 보여서 그래.
응? 아, 엄마 귀, 엄마. 엄마 머리카락이 엄마 귀를 덮어서 엄마가 못 들은 거야?
응.
어, 잠깐 기다려줘, 황지은. 못 기다리겠어? 어. 진짜 복숭아부터 먹으면 안 되는데.
왜?
어? 건강하게 먹으려면은 야채부터, 야채, 단백질, 탄수화물 순으로 먹어야 돼. 뭐라고, 지안아?
아빠 소화 잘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너무 빨리 먹어서 아빠 소화 안 될까 봐 걱정돼?
응. 응.
어, <laughs> 맛있게 먹어.
네.
자, 두 분이 현수막에 가셔서 사진 예쁘게 남겨보도록 합니다. 자, 찰칵찰칵. 슈. 오, 마음에 들었어. 자, 우리 은혜도 미소 잠깐. 됩니다. 우리 아가들이 입에 넣는지 확인해 주시고요. 입에 자,
어디 갔지?
야.
얘 지안아 뭐 하는데?
아빠, 우리 이쪽, 이쪽으로 한번 먹을게요. 이거 잡고 쓰게 한번 봐주시고. 어디죠? 이게 누구예요?
어, 귀여워.
우와, 누구야? 와, 이모는 누구지? 어? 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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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.
지안아, 지안아, 안 먹기로 약속한 거 아니야?
아, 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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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. 아니 봐. 어, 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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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.
안 먹기로 약속했던 거 아니야?
나도 안으로 들어가.
가지 가지 가지.
아니, 아니야. 지안이는 들어가는 거 아니야.
왜?
어, 누구지 가지 가지. 아구구구. 옳지?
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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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귀여워.
아, 소리 내야지. 아.
아.
뽁뽁이다, 뽁뽁이.
어, 뽁뽁이네. 그래?
나 짜요. 짜.
스파이시를 좋아했는데. 새우는 양념 되어 있... 너가 들고 먹어.
어, 원래 양념 안 매워.
음, 맛있어? 계란 샌드위치 맛있어?
응.
아,
짜.
응?
너무 짜.
너무 짜? 그만 먹을 거야? 어?
응.
이쪽 먹어. 이쪽 먹으면 안 짜. 계란 있는 쪽. 그치? 맞아?
짜.
이쪽 먹어, 이쪽.
그쪽 내가 먹으라고 했는데
안 먹어?
그냥 먹기 싫은 거야.
아니야.
계란 있는 쪽. 계란은 아빠 봐봐. 계란 있는 쪽 안 먹어?
얘가 먹고 싶은 거 같은데? 얘 봐, 얘 봐. 손 내밀어. 자기 달라고.
계란아, 소리 지르면 돼, 안 돼?
가자, 우리.
가자, 가자. 안 되겠네.
아니, 아니요, 괜찮다고. 제가 새로 해서 갖다 드릴게요. 건더기도 되게 많이 줬거든.
자동차 어디 다녀오는 거야?
아, 저원. 저원 가서 이걸 뽑아오고 다시 심으려고.
아, 여기에다가 농작물들을 심으려고 하는 거야?
어. 저기 풀들이 많이 자라있어.
아, 동물농장 친구들은 저 풀들을 먹고 사는 거야?
걱정된다 해봐.
걱정된다. 약속 시간을 안 지켜서 혼난다고? 약속 시간을 안 지키면 혼난다고? 어.
내 집으로 가게.
아저씨, 아저씨 누구세요?
어. 내가 뭐 그, 응. 엄마 저거
어, 지금이 올라오려고 한다.
진짜 다시 보자. 네. 이거 듣기
어, 올라온다, 쟤 올라온다.
상황지 올라가기.
이거 뭐지? 아, 의좋은 형제.
제가
그때 못 찍고 이제 뒤로 나오는 거야.
제가 콩나물.
귀여워.
원래 앞으로 나왔는데 이렇게. 그거, 그게 더 웃겼었는데.
나이 아빠.
먹을래?
영어산 종사 영어산 영어산 종사
<laughs> 귀여워.
영어산 종사
맛있어? 맛있어?
영어산 종사 영어산 종사.
응? 먹을 거야? 안 줘? 줘?
나는
안 줘?
나는
<laughs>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나는 치우지.
맛있죠? 맛있죠?
난
힘들지? <laughs> 힘들어서 쉬는 거야. <laughs> 계속 서 있기 힘들어가지고 쪼그리고 앉아서 쉬는 거야. 근데 이제 딱 주려고 하면은 일어나. <laughs> 또 잠깐 쉬고.
사람 떴으면 안 돼. 지안이 어디 갔어?
저쪽에 분수 나오는 데 갔어.
원래 뒤에 거야.
아니야, 내 거야.
볼까? 지안아, 저기 올라가 볼까?
올라갔어.
어? 가보자.
다시 이게 만들어준 거예요.
어, 지마 일로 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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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렇게 흔들어야지, 흔들어!
꽃가루도 A다. 꽃가루도 A인데 A로가 이거. 야, 이거 너무 어려운 건데.
오, 잘하는데.
아, 아, 아. 못하겠어. 엄마 앉아서 심하면 나.
엉덩이를 들썩들썩. <laughs> 귀여워.
엄마.
오.
봐봐요.
몸을 더 들어야 돼.
음.
고개를 더 들어.